남과 북을 넘나드는 한반도 스페셜리스트 주한 영국 대사 콜린 크룩스 씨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직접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저는 그 말씀하셨듯이 그 저는 주한 영국 대사 콜린 크룩스입니다.
아, 아 지금 저 현재 그 영국 대사시죠?
네, 네, 주한 영국 대사.
주한 영국 대사.
예, 예.
아, 대사님이시구나.
네, 네.
아이고, 대사님이시면 그래도 이렇게 좀 뭔가 수행원들 좀 같이 오시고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냥 혼자 오신 것 같은데?
어, 같이 일하는 직원들이 어딘가 그 다 있을 것 같아요.
아, 있습니까? 아, 여기.
어, 저, 저기, 여기 뒤에, 뒤에 오셨더라고요.
아, 여기 계시, 아, 여기 계시는구나.
아,
예. 아, 대사 그 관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나오시는군요. 아니, 일단 저 환영합니다. 유퀴즈 온 더 블럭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사실 그 열심히 못 봤지만 부분적으로만 봤어요.
아, 본 적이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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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뭐 이런 저 부탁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좀 영국식 발음으로 유퀴즈 온 더 블럭을 좀 어떻게 발음합니까?
You Kids on the Block.
어, 좀 더.
어, 우리랑 비슷한 것 같은데?
저, 저희가, 저희, 저희가 느끼기에는 You Kids on the Block.
On the block.
뭐 약간.
뭐 약간 이런 느낌.
아, 그 그거 미국식 영어.
아, 이게요?
아, 그래요?
저는 저는 영국식으로 New Kids on the Block.
어, 그래요? 아, 이게 이제 영국식이에요?
그러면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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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s your name이 영국식 발음이 어떻게 됩니까, 대사님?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아, 그래. 지금은 약간 영국 느낌이 난 것 같기도 한데.
어.
그래요?
근데 혹시 영국에 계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아직 가본 적이 없습니다. 한번 꼭 가보고 싶어요.
발음은 너무 좋았어요.
네, 너무 가보고 싶어요.
아.
잘하셨어요.
<laughs> 우리 즐겨보는 한국의 그 티비 프로그램 좀 있으세요?
어, 저는 그 You Quiz on the Block 외에 그 어, 이웃집 찰스도 어, 본
예.
아,
<laughs>
적이 있어요.
아,
미안하지만 경쟁이지만 사실 한 번 그 이웃집 찰스에 나왔어요.
아, 출연하셨군요.
이스라엘 대사하고 그 같이 나왔어요.
아, 그러셨군요.
그리고 그 외에 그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또 본 적이 있어요.
아.
또 그 경쟁이지만 미안합니다.
아, 역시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와 아, 이웃집 찰스. 예.
혹시 그러면 유재석 씨는 알고 계셨습니까?
아, 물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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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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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나오시는
아, 저는 알고, 아, 그러세요. 아, 예. 우리 조세호 씨는 아, 압니까?
물론 물론 둘 다 유명하니까 저는 너무 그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아, 아시는군요. 아, 왜냐면 유퀴즈 온 더 블럭 또 보시니까.
어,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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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예.
아니, 그저 유퀴즈에도 이렇게 대사님이 나오신 거는 또 처음이에요. 사실은요. 대사님이라는 직함은 또 이게 굉장히 또 익숙하게 듣는 직함이긴 합니다만 또 굉장히 좀 낯설기도 하고 대사님이 좀 어떤 일을 하시는 건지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하시, 해주시죠.
어, 그래요? 원래 저는 그 영국 정부하고 영국 국왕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아,
어, 그 영국하고 그 수교한 나라들한테 언제나 그 대사 보내는 어, 발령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런 거죠. 그런 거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언제나 대사 그 교환하는 거예요. 그 한국 대사 그 영국으로 발령받고 그리고 영국 대사 여기 어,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주영 한국 대사님이 또 계시죠?
또 또 또 계세요. 예, 예.
아, 계시죠.
어.
이게 이제 대사가 말 그대로 이제 한 나라를 대표해서 다른 나라에 파견되는 외교관, 이제
그렇죠.
네, 네, 네.
대사인데 이제 국가 원수의 대리인이기도 하고요.
맞아요.
아, 그럼 정말 그 왕국을 대표해서 오신 거군요.
아, 이게 아, 그렇군요.
맞아요, 맞아요.
예.
모든 대사들이 그 특명 전권 대사이라고 합니다. 아, 예, 예.
아, 특별한 명령으로 전권을 위임받은.
아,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 저희 여왕한테 신임장을 받고 한국 대통령한테 제정한 바 있어, 있어요.
아, 이게 대사군요. 예. 아, 그렇군요.
언제나 대사들이 그 도착할 때 이렇게 신임장 그 제정하는 거.
예. 이게 사실 예전에 우리가 초등학교 때나 어렸을 때 외교관이 꿈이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그렇죠.
그 사실 실제로 외교관이 지금 여기 계신 대사님이시잖아요.
아, 네.
아, 아니 진짜 외교관이 되려면 어떤 과정? 뭐, 뭐 나라마다 또 차이가 있고 뭐.
우리나라는 굉장히 어려운 시험을 패스해야 되거든요.
어, 옛날 삼십 년 전에 그 시험을 봐야 했어요.
예.
저는 어, 천구백구십이 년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졸업했고 직접 저희 영국 외무부로 어, 들어갔어요. 예, 예.
아, 시험을 보고 패스를 하고 이제 뭐 세계 각국에 이제 파견이 돼서 아.
네네. 파사하, 패스하고, 예, 예. 네, 예. 사실 삼십 년 동안 영국 외교관으로 일했어요. 아, 그래서 경험을 그 늘어가면서 어, 그 쌓아야 되고 마침내 대사 될 수 있어요.
예. 쌓아야 되고.
그래서 아주 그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대사가 되면은 평생 명함에 어, ambassador라고 이렇게.
음.
아, 우리 저기 나 제작진 내 배려해 주는 건 아는데 나한테 여기 한글로 ambassador라고 써줬어요.
사실 그, 그, 그건 그 <laughs>
이 정도 읽어요. 아, 이거 정말 진짜.
사, 사실 그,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예. 아닙니까?
아닙니다. 어, 미국 대사 되면 그 평생 동안 ambassador 명칭 그 받고 저희 영국 사람들은 영국 대사들은 그 재직할 때만 ambassador로 그라고 예.
예. Ambassador가 여기 이제 대사직이 끝나면은 이거 쓸 수 없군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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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
야, 요거 좀 한번 또 우리 대사님이 나오신 게 처음이기 때문에 이런 거 직접적으로 여쭤봅니다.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베네핏을 좀 여쭤보는데 뭐 베네핏이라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대사가 되면은 어떤 것들이 좀 제공이 됩니까?
어, 뭐 어, 제가 그 아주 특혜가 조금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그 깃발 있는 차 타고 있어요.
있죠. 예.
깃발, 깃발 있는 차, 영국 국기가 있는 차.
아, 영국 국기가 있는 차를.
예, 예, 예.
이게 이제 가끔 길에서나 외교나 뭐 아니면 대사의 번호판이 붙은 이런 좀 차량을 좀 가끔 볼 때가 있거든요.
어, 보죠, 보죠.
맞아요.
혹시 차량은 유리가 그냥 방탄 유리입니까?
아닙니다.
아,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
아니요.
한, 한국은 아, 방탄차 그, 그, 뭐 방탄차가 필요한 나라가 있어요.
아, 방탄 아니에요? 아, 우리나라는
여기는 필요 없는 거.
아,
없군요.
아, 아,
우리나라는
아, 어.
안전한 친절한 나라이기 때문에 우호 국가이니까 뭐 이런.
그리고요.
그리고 대사 관저에서 살 그 기회 있고, 예, 예.
예. 관저에 사시고요.
그리고 불체포 특권 있어요.
아, 불체포 특권.
어.
네.
어, 그러니까 현지 그렇죠.
대사뿐만 아니라 모든 외교관들이 그 불, 불체포 특권 있어요.
그 주재하고 있는 나라의 법에 대한 뭐 불체포 특권이 있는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군요. 어, 항공권 뭐 이런 거 좀 할인 좀 됩니까?
어, 유감스럽게도 못 봤습니다.
아, 항공권 할인 없구나. No discount군요.
No discount.
아하.
영향력이 혹시 있으시면 좀, 좀 부탁해드리겠습니다.
아, 저, 저도 저도 다 예.
네. 아, 그래요?
저도 다 내야죠. 예. 아, 그러면 이제 출국하거나 입국할 때 그런 건 있지 않습니까? 외국 외교관 뭐 예를
네네.
아, 그건 줄이 따로 있죠.
예.
어, 예, 주, 줄이 따로 있어요. 사실 그 저는 그 외교 여권 가지기 때문에 그 아주 외, 외교관 통로 어, 쓸 수 있어요.
아, 여권이 좀 다릅니까?
예.
외교관 통로가 조금 더 빠르죠?
조금 조금 더 빠르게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예, 조금 더 빨라, 빨라요. 예. 조금 더 빨라요.
많이 빠를걸요. <laughs> 대사님 많이 빠를걸요? 아, 근데 어찌됐든 요런 이제 또 외교관이면은 당연히 또 그런, 예.
그렇죠, 그렇죠.
공항 입출국 시에 그 소지품 검사에서는 또 외교관은 제외가 됩니까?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아하.
어, 그래도 저는 뭐 많이 가지고 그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
가진 않습니까? 어.
여기서 영국까지가 몇 시간 걸려요?
어, 보통 어,
<laughs> 지금 가, 지금 가실 거예요?
아니, 그냥 궁금해서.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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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국은 방문하기 하기 좋은 날이니까 가, 가보세요.
영국 진짜 가고 싶어요.
영국이 신사의 나라 아닙니까?
네네.
신사의 나라.
네, 맞아요. 저 저는 신,
뭐 다 물어볼 거예요, 영국에서.
아니, 아니, 너무 궁금해서.
저, 저는 신사 아니니까.
아, 예, 신사하십니다.
<laughs>
근데 왜, 이게 왜 신사의 나라가 되는지가 궁금해서.
어, 근데 여기 저 대사관에 나오셨는데 직원분도 멋있어요. 어, 약간 그 좀 무슨, 어, 이거, 어, 약간, 어, 약간 그 좀 무슨, 어, 이거, 어, 약간,
You, can, can you speak Korean?
한국말 조금 할 수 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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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고 계신데, 어,
어, you look so handsome.
감사합니다.
어, 약간 그 진짜 약간 공공칠, 공공칠 영화에 나오는, 어, 되게 멋있어요.
어, 영국, 어, 배우 같아요. 예, 어.
안녕하세요. 저는 주한 영국 대사관의 대변인 매튜 월터스입니다. 즉 모든 대사관의 미디어 활동을 준비할 책임이 있어요.
And the topic this year is soft power as a means of strengthening U K relations.
사실 제가 두 번 외교관이 되기 위해 지원했지만 떨어졌어요. 그럼 세 번으로 드디어 외교관이 되었습니다. 콜린 크룩스 대사님은 한반도의 전문 지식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 한국말 정말 잘 하셔서 제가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한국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어, 원래 구십사 년 도착했어요.
거의 삼십 년 전이었어요. 하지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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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중에 그 다른 나라에서도 어, 살았어요.
이야. 또 계셨고.
예, 예. 워싱턴, 자카르타, 중국 베이징도 어, 했고 또 어, 북한 평양에서
이야. 아니 진짜 그 진짜 한국과 인연이 깊으신 게 남과 북에 모두 근무한 유일한 대사님이라고요.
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어? 바로 직전에 이제 그 아.
바로 직전이었어요. 북한 안에 한 일 년 반 있었어요.
아.
그 좀 북한에 계실 때 생활이 좀 어땠는지 좀 얘기를 해주신다면 좀 어땠습니까?
어, 제가 처음 북한 갔을 때 제가 괜찮아요 라고 했을 때 북한 사람이 저를 보고 어, 왜 어떻게 그 서울 주부처럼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laughs>
아. 그래서 제가 괜찮아요 대신에 그냥 이롭습니다 이라고 배화했어요.
아, 이렇습니다. 아, 아, 이렇습니다.
네, 이롭습니다.
어. 아니 그 이제 북한에 계실 때 이제 일상 사진을 찍어서 트위터에 올려서 좀 화제가 됐었는데 그걸 좀 한번 볼게요. 아, 요게 이제 그, 아, 예, 예, 예.
제가 얘, 얘 설명해 드릴까요? 예, 저, 저희가 보시다시피 저는 그 평양 김일성 광장에서 있는 모습.
아, 뉴스에서 많이 봤던 어, 장소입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예, 예.
평양에 온 지 한 육 개월 되었는데 그때 그 비디오 어, 메시지를 녹화 중이었어요.
아, 그렇군요.
이 나라에서 많은 문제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외교 활동 및 대화를 통해서 평화와 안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그 스케이트
아, 요게 이제 평양의 겨울이군요.
그 겨울이었죠.
어, 이게 저 진짜 평양 굉장히 춥죠?
네.
뭐 서울보다 한 일, 이 도 더 추워요.
아, 그래요.
어, 어, 비슷하지만.
어.
아, 예. 여기는 그 평양 거기서는 마라손이라고 해요.
아, 마라톤. 메라섬?
마라손, 저는 마라손 뛰지 못했지만 한 십 킬로미터만 어, 뛰, 뛰었어요.
아, 어,
그리고 여기 그 뛰는 사람들은 거의 다 외국인들입니다.
그러네요. 예.
그때 한 천 명 외국인 관광객 평양 가서 마라손 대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아, 하신 거군요.
예, 예.
이게 그
아, 네.
이게 그 매스게임이군요.
매스게임이구나.
그 유명한.
그 뭐가 집단 체조라고.
저 뒤에 봐봐요. 저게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을까.
저 그 카드 섹션이 되게, 예.
어.
저 연습을 어마어마하게 해야 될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는 희천이었어요.
요건 이제 자강도 희천시.
예, 예, 네, 네,
예. 이게 이제 그 마을의 풍경을 담아 두신 거군요. 그죠?
네. 아, 여기는 판문점 북쪽에 제 그 런던에서 같이 그 일하는 직원하고 아, 같이.
어, 판문점. 아. 예.
그리고 여기는 어, 한
이게 남측.
남쪽에서.
그 한 달 전에 그 남측에서 방문해서 또, 또 찍었어요.
아, 또 찍으셨군요. 이야.
예. 저 영국 대사관 직원들이 구, 궁금하니까 언제나 새로운 식당, 새로운 미용실, 어, 새로운 그 가게 답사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어요.
네. 어, 그 평양의 맛집도 꽤 아시겠네요.
맛집 있어요. 예, 저, 저는 뭐 일 년 반 동안 한 그 팔십 개 식당 들어갔어요.
와. 평양은 제일 유명한 게 이제 그 냉면이잖아요. 평양냉면.
냉면, 예, 예, 그 어, 옥류관 하고 거기서 냉면, 냉면, 냉면,
예. 옥류관. 예, 예. 아, 거기는 냉면이고 냉면.
냉면.
아니 제가 이제 대사님이 나오신 다른 영상들을 좀 봤어요.
냉.
그러니까 녹두지짐을 굉장히
예, 예.
록두지짐, 예, 예.
아, 록두.
록, 록두지짐, 록, 록두지짐,
아, 녹두가 아니고 록두지짐.
네, 녹두지짐.
록두지짐 좋아해요.
아, 록두지짐.
록, 록두지짐 아마 제가 북한에서 제일 그 좋아하는
아.
아, 그리고 또 재밌으신 게 이제 거기서는 우리는 여기요 이렇게 하는데 대사님이 어, <laughs>
접대원 동무,
아.
접대는 뭐 네.
아, 거기서는 접대원 동무.
접대원 동무, 예, 네네, 이렇게 그 부르는 거예요.
아, 이렇게. 아, 저희는 이제 여기요, 사장님.
여기요 하는데 네.
사장님 아니고 그리고 아줌마 아니 아니 접대원 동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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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대원 동무. 아, 거기서 그렇게 얘기를.
거기서 녹두지짐 주시오.
어.
록, 맞아요.
네.
아, 그 북한 가보신 적 있어요?
아니, 아니 없습니다.
발음이 너무 정확하시고.
아, 없고 저는 대사님이 이제 나오신 영상을 봤는데
아, 네네. <laughs> 록두지짐 주세요. 네, 맞, 맞습니다.
아, 예.
여러 가지 좀 뭐, 뭐 차이가 나는 말들이 굉장히 많죠. 녹두지짐도 그냥이고 록두지짐.
록두지짐, 예, 예.
예.
평양 냉면
냉면, 냉면.
평양냉면 그리고 햄버거 아니고 다진 소고기와 겹빵.
예. 다진 소고기 겹빵.
다진 소고기와 겹빵.
아, 다진 소고기와 겹빵.
그리고 어, 뭐 노래방 아니고 화면 반주.
음. 화면 반주.
화면 만주.
화면 반주.
아.
아니 이게 아이스크림은 얼음 보숭이.
아이스크림 얼음보승이나 에스키모라.
에스키모.
에스키모. 아. 아니 좀 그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그 주한 영국 대사님으로 이제 부임을 하셨는데 구십 년대에 왔던 그 우리나라와 지금 이제 부임했던 그 사이에 우리나라도 좀 많이 변했죠.
네, 네, 네. 많이 변했죠.
어.
구십 년대 여기 안 계셨어요?
어, 전 계시, 전 계셨, 아, 이렇게 전 있었죠, 쭉 여기에.
계셨죠? <laughs> 네네네, 맞아요.
예.
제가 그 제일 주목하는 그 차이점 뭐냐면 특히 그 그때 뭐 프랑스 식당 가면 뭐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태리 식당 하나밖에 없고
어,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인도 식당 하나밖에, 저는 그 하나만 찾을 수
네.
예.
있었어요. 지금 그 어딘가 그 외국 식당 많고
맞아요. 요즘 진짜 세계 각국의 레스토랑들이 다 들어와 있죠.
다 들어왔는데 그리고 구십사 년 처음 왔을 때 제가 그 김포 공항에서 도착했고 그 대사관 가는 길에 그때도 아주 그 개발 빨리 하는 나라였지만 선진국이 아니고 지금 완전히 완전한 선진, 선진국.
예. 네네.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뭐 개발도상국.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당시에 서기관 업무를 일 년 연장한 특별한 이유가 좀 있었다고 그래요.
네, 에, 제가 그때 삼 년 동안 경제 담당 서기관으로 일했고 그때 아이엠에프 위기 어, 그 처리했고 어, 한국을 너무 어, 좋아해서 제가 어떻게 연장할 수 있을까 그 생각해봤는데 그 다음 해 구십구 년 저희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그 국빈 방문할 예정이어서 제가 저, 저희 그 당시 대사님한테 부탁했습니다.
네. 아, 맞네요. 네. 오셨죠? 예, 예.
제, 제, 제 부임 좀 연장해달라고 했어요.
어.
동의하셨어요. 그래서 예, 좀 더 있을 수 있, 있었어요. 저는 원래 그 한반도에 관심이 많았어요. 어, 그래서 첫 부임은 서울에 온 것을 특히 깊게 생각했습니다. 구십 년대 여기 있을 때 어, 특히 제가 한국에 사랑에 빠졌습니다. 제 생각에는 제가 여기 그 구십 년대 여기 있었을 때 한국 사람들은 경제적인 면에서만 자신 있었어요. 지금 보면 한국 사람들은 그 문화 같은 편에서도 자신이 많이 생겼어요. 한류 때문에, K-웨이브 때문에, K-드라마, K-팝 때문에 자기 문화 자랑스럽게 어, 그 생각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대사님은 원래 한국에 조금 관심이 어- 예전부터 있으셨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아, 언제 그러면 한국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게 되셨어요?
어, 저는 사실 북아일랜드 출신입니다. 그래서 분단된 섬에서 왔는데
아.
아.
언제나 한국도 분단된 나라이기 때문에 그 관심을 어, 내었어요.
아, 맞아요. 예.